오늘 말씀은 앞단락에서 우리는 벤하닷이 아합에게 구걸하여서 자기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음을 저희는 어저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문은 그와 관련하여서 하나님의 한 선지자가 벤하닷을 살려보낸 아합의 처사를 비난하고 저주를 선포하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앞부분에서 보았듯이 벤하닷은 여호와의 하나님 되심을 모독한 자였습니다. 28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그 신적 능력과 권위를 한 지역의 신으로 국한시킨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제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의 잡신으로, 한 지역의 신으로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와께서는 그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아합은 이러한 하나님의 작정하심 덕분에 아람의 대군에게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때 아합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벤하닷을 당연히 죽이고 하나님의 그 명예를 회복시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벤하닷을 살려주고 고국으로 고스란히 돌려보내게 됩니다. 아합이 마음이 너그럽고 좋은 사람이어서 이렇게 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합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아합은 자신의 임의대로 벤하닷을 살려주고 그와 더불어 이익을 도모하기 위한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그것이 그릇된 결정을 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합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한 선지자의 친구에게 얘기합니다. 너는 나를 쳐라 고 말한 다음에 그 상처를 입고 가서 아합에게 가서 이야기하는 본문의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자기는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길인데 어떤 한 사람이 포로를 잘 지켜달라고 부탁하였다는 말을 합니다. 만일 이 사람을 놓치면 목숨을 내놓던지 한 달란트의 은을 내놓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만 자기가 그 사람을 놓치고 말았다고 아합 왕에게 설명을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종의 죽음의 책임이 있으면 종을 위해서 30세겔을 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선지자는 이 놓친 사람을 위해서 그런데 한 달란트 3600세겔이나 물어줘야 할 형편이니 자기는 큰 돈을 낼 능력이 없으니까 자기 목숨을 내놓아야 할 형편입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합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맺은 약속이니 그대로 지켜야 할 것이다 라고 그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선지자는 붕대를 급히 풀고 이런 말을 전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저주한 사람을 왕이 놓아 주었으니 그 대신에 당신의 목숨을 내어 놓아야 할 것이다 라고 아합 왕에게 얘기합니다. 아합은 그 주인공이 바로 자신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죠. 그런데 아합은 그런 줄도 모르고 가혹하게도 목숨으로 포로를 대신해야 한다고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판결은 그대로 자기 자신의 운명에 대한 판결이 되고 맙니다. 나중에 아합은 그가 풀어준 벤하닷이 약속을 깨고 발발한 전쟁터에서 죽게 됩니다. 그것을 볼 때 선지자의 저주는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선지자의 이야기 속에서 암시되는 아합의 실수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40절의 말씀에 보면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라는 어구를 잘 보시면요. 이야기에서 종은 여기저기 온갖 장소를 왔다 갔다 하느라고 무척 바빴습니다. 종은 주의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일에 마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하던 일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그 약속을 지키지도 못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아합 왕이 그랬다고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적국에 빼앗겼던 성읍을 되찾아오느라고 너무 바빴습니다. 적국의 수도 한가운데에 이스라엘 왕의 이름을 딴 거리가 생긴다고 하니까 제가 너무 바빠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름의 의미를 갖고 있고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아합의 주된 임무를 망각하고 덜 중요한 일에 마음을 빼앗긴 상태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아합의 실수는 하나님의 대적자를 멸해야 한다는 주된 임무를 망각한 사실에 있습니다. 그는 얕은 정치적 손익 계산에 한 마음에 팔린 나머지 하나님의 적을 형제로 대접하는 잘못을 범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그 나름대로 그럴싸한 명분과 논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부차적인 것이었고 덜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일에 너무 몰두하고 빠진 나머지 40절에 보면 그가 없어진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자기에게 온 그 사명을 모르고 살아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없어진 것입니다. 40절에 보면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중요하고 있어야 할 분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경우가 너무도 많죠. 그런데 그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 흑과 백처럼 단순하고 명확하게 갈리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둘 다 도리어 좋은 선택인 것 같아 보이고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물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합이 벤하닷을 살려준 이유도 국가 이익과 평화 등 좋은 이유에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선택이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것을 고르는 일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선지자의 그 질문에 아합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40절 말씀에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느니라. 자신은 이렇게 큰 전쟁에서 하나님의 지시와 은혜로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벤하닷을 자기 멋대로 스스로 결정해서 놓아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왜 앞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자신을 치라고 한 그 본문이 들어있는지 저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친구에게 자신을 치라 하였을 때 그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때려서 해를 입히는 것이 자신이 보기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되고 그것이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그 선지자를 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35절 말씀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냐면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건이 왜 그 앞 단락에 있었을까요? 결국 이것은 아합에게 말씀하시기 위하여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치라고 하신 것을 아합은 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아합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므로 마치 선지자의 친구가 사자에 찢겨 죽듯이 아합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저희들이 묵상하면서 우리도 평소에 하나님 말씀보다 인간의 도리를 앞세우지 않는지, 또한 이리저리 우리의 일을 돌아보는 것 때문에 그분은 없고 우리 자신만 있지는 않는지, 오늘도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인지 또한 저희들의 일이 우선인지 항상 분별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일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선택을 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